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게트빵을 만들 건데요. 준비물은 천사점토, 옐로우 오커, 반다이크 브라운, 칼, 붓 이렇게 준비해줍니다. 일단 이 천사점토랑 옐로우 오커 있잖아요. 이 두 가지 색깔을 섞으면은 이런 색깔이 나와요. 이런 색깔이 나오면은 이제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길쭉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끝에 부분을 좀 얇게 해줘야 돼요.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는 이렇게 좀 평평하게 돼 있고 위에가 이렇게 약간 둥글게 있잖아요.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끝부분을 이렇게 만, 이렇게 만들고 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그럼 이제 위에를 좀 이렇게 눌러줍니다. 손으로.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칼 있잖아요. 칼 요 뒷부분 여기 이 부분으로 여기를 이렇게 찔러줍니다. 이렇게 찍고 양옆으로 이렇게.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. 그리고 여기도 찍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자국을 내줍니다. 여기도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맨 마지막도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제 아까 붓이랑 반다이크 브라운 준비하시라고 했잖아요. 그거를 이 종이에다가 이 정도? 이 정도를 한 다음에 붓에 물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색깔을 섞어줍니다. 그 다음 이제 여기 아까 자국 낸 거 있잖아. 이 사이에다가 이거를 칠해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계속해서 그렇게 해줍니다. 여기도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물기가 좀 떨어져가지고 물을 좀 더 묻힌 다음에 이렇게 얇은 붓으로 해야지 더 잘 돼요, 이런 거는. 이렇게 한 다음에 물 있잖아요. 그 물로 이 옐로우 오커 있잖아요. 이걸 여기다 좀만 짜줍니다. 그리고 아까 반다이크 브라운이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색깔을 내주는데 반다이크 브라운이 다 말라가지고 좀만 더 놓을게요. 이런 색깔이 나왔어요. 그럼 물을 묻힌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서 양을 맞춰봐요, 물로. 그 다음 짠 이런 색깔이 나왔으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칠해줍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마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. 이걸 이쪽으로 해볼까? 또 여기도 마르면 이렇게. 그럼 지금까지 바게트빵 만들기였습니다.